아멘. 할렐루야. 또 명절입니다. 명절이 저는 좋은데 저희 집사람은 좀 힘든가 봐요. <laughs> 그래서 시댁도 가야 되고 뭐 이런 일이 많아서 그럴 수 있는데 어쩌겠습니까? 그게 저희들의 역할이고 또 저희들의 자리인데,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주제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리를 지키는 것, 그리고 역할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이 포도원 품꾼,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가지고 좀 말씀을 나누고요. 요 비유와 요 말씀을 준비하다가 좀 생각이 나서 좀 다시 한번 되짚어봤던 게 마태복음 25장에 있는 열처녀 비유를 좀 되돌아보게 됐습니다. 오늘 그 본문 둘을 가지고 말씀을 나눌 텐데, 여러분 오늘 내용은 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오늘로 치면 어떤 큰 사업장을 만든 거죠. 그리고 그 사업장을 통해서 뭔가 이제 생산을 해내고 그래서 많은 이윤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혼자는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을 써야 됩니다. 요즘 표현으로 하면 고용 창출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이제 포도원을 만들고 울타리를 치고 뭐 망대도 세우고 포도원 즙틀도 가져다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석을 찾아보니까요, 이 즙틀을 가져다 놓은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더라고요. 당시 이제 유대 땅에서 포도 농사를 하면 이제 거의 다가 이제 소규모다 보니까 포도를 수확해서 그것을 마을 공동 즙틀에서 같이 이렇게 짜서 포도주를 만드는데, 이 단일 규모의 포도원 이 농장에서 즙틀을 가져다 놨다는 건 그만한 규모가 되는, 그러니까 굉장한 규모의 포도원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놓고 또 망대도 세우고, 그리고 여러 농부들에게 이제 직분 이 자리를 맡겨놓고 이제 세를 주고 주인은 잠깐 이제 이 포도원에서 떠나게 됐죠. 무슨 다른 사업차 어디를 갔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좀 맡겨놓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이제 열매가 걷어져야 할, 이제 수익 창출이 나야 할 그 시점에 뭐 소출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게 뭐 열매 일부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임대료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것을 받기 위해서 오늘날처럼 뭐 계좌번호를 보내고 송금해 이런 게 아니라 믿을 만한 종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받아오게 했죠. 우리가 잘 아는 내용처럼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무시하고 때려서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이게 좀 잘못됐구나 싶어서 또 다른 종을 보냈더니 또 돌려보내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여러 차례 이렇게 종들을 보냈더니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또 죽였다라는 겁니다. 이게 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내 건데, 내 농장인데, 내 농장 맡겨놨더니 그것을 자기들이 강도처럼 차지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게 종을 보내서 그럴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나랑 그럼 신분이 동등한 내 아들을 보내면 저들이 존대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정말 이 주인의 상상과는 전혀 다른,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진 것이, 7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이렇게 해서 죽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본문이 마음에 예전부터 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아들이 상속자라는 거는 맞죠. 그럼 그 상속자를 죽여요. 근데 왜 그 재산이 농부들에게 가죠? 이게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상속자를 죽이면 뭐 또 다른 아들이 없다 하더라도 주인이 여전히 살아있는데 어떻게 그 재산이 자기들에게 올까? 이 농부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걸까? 이제 좀 고민이 됐는데, 여기도 또 주석에 재미난 표현이 있습니다. 뭐 학자 이름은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주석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하냐면 이거 결국엔 반역, 역모를 얘기를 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죽이고 그 상속의 이 포도원을 상속자로서 죽이고 상속자가 없는 주인이 홀로 남게 될 텐데, 그럼 그 주인마저도 어떠한 방법으로 죽이게 됐든 뭐 그 자리를 뺐든 간에 이제 반역을 하면 이 포도원이 이 농부들의 것이 된다라는 생각까지, 그러니까 더 앞서 나가는 생각을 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 해석을 달아놓은 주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이거는 아들을 죽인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이건 반역을 공개적으로 이제 드러낸 그런 행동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하튼 그렇게 완전히 주인에 대한 반역의 그 마음을 이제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이제 주님께서 이야기한 거죠. 사실 이 이야기의 출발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이 그와 같은 행보를 보이는 것을 도대체 당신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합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나는 이런 이러한 권위로 이 일을 행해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이 포도원 품꾼 이 농부의 비유를 이야기하면서 그 대답을 어떻게 보면 간접적으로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등장하는 포도원은 이스라엘이 되고요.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 되시죠. 그리고 여러 보냈던 종들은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준 여러 선지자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농부들은 결국 이 포도원을 관리하게끔 하나님 맡겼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되죠. 자, 이 종교 지도자들이 농부로서 자신의 자리, 그 역할에 대해서 집중하고 그것에 충성하면 좋은데 이 생각이 넘쳐나고 그래서 자신의 신분을 망각한 채 주인 노릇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 모든 것들이 주인된 하나님이 보시고 이제는 멸하고 그래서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겠다라는 것이죠. 그런 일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의 촛대가 옮겨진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제가 신학교 다닐 때부터 좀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이제 세계 선교의 많은 역할을 한국 교회가 큰 감당을 하다가 뭐가 뭔지 모르지만 이 촛대가 옮겨진 것 아니냐라는 우려의 목소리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라는 큰 계획을 가지셨는데, 그래서 그 일을 맡기셨는데, 여기 비유처럼 포도원을 맡기셨는데, 이제 이스라엘 이 유대교 이것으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그 모든 일들을 이제 감당하고 온 인류의 구원의 그 촛대가 이스라엘 민족에서 이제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으로 옮겨진, 그러니까 오늘날의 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 원래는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의 사명이었는데 이제 안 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명을 이제 이 땅에 예수를 따르는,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사명을 옮겨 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빗대서 한국교회의 사명도 그럼 이제 우리가 좀 소홀했고 또 우리의 본분을 망각하고 아니라고, 그래서 이 촛대가 다른 곳으로 옮겨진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의 소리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 공동체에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개인에도 마찬가지죠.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유명했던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막 주목받던 목사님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한 20여 년이 됐죠. 제가 신학교 다닌 지 한 20여 년이 됐으니까 그분들이 더 큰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더 큰 어떤 아름다운 결실들이 있으면 좋은데, 그때 주목받던 많은 분들이 정말 사라지는 것을 지금 보게 됩니다. 뭐 실명을 거론해서 죄송합니다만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제일 주목받던 분은 전병욱 목사님입니다. 전병욱 목사님이 뭐 그땐 센세이션했죠. 근데 그분의 촛대가 오늘 표현으로 촛대가 옮겨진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그 사역이 사실 전혀 주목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럼 그 이유가 뭐냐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그러면 그 촛대를 옮기는, 그 사명을 옮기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멸하고 이제 그 포도원을 다른 에게 맡겼는데, 그 유대교에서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오늘날의 교회로 맡겼는데, 그럼 그 이유가 뭐냐라는 것. 결국 자신들의 자리에서 자신들이 지켜야 할 그 부분들을 지키지 못한 것. 그러니까 내 자리에 충실하지 못한 것 단 하나의 이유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열처녀의 비유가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결혼한 그때쯤에 그 본문을 가지고 청년들하고 이제 말씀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은 천국의 비유예요. 그래서 열처녀의 비유가 나오고 달란트의 비유가 나오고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치 천국은 마치 이런 거야 라고 주님께서 설명하시는데, 제 마음에 너무 불편한 게, 신부가 이제 10명이 준비를 하다가 이제 5명이 기름을 잘 준비하고 5명은 등불을 잘 준비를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랑이 더디 오는 것으로 인해서 이 기름이 더 소모가 된 거죠. 여유 있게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등불이 꺼질까봐 기름을 사러 잠깐 그 자리를 뜹니다.
그리고선 돌아왔더니 이미 그 사이에 신랑이 와서 안으로 들어가고 그 문은 닫혀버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마음이 불편했던 건 그때가 이제 결혼했을 즈음이니까, 아니 딴 것도 아니고 결혼식인데 신부가 조금 준비 소홀했다고 그걸 어떻게 저렇게 문도 안 열어주나, 마음이 계속 불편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결혼한 지 제가 이제 19년 차인데 19년 차 된 부부라면 그럴 수 있겠구나. 남편이랑 어디 놀러 가기로 했는데 뭐 안 갖고 왔어. 그럼 뭐 엄청 저도 쏟아내겠죠. 준비를 못하고 그러면서 막 질책할 수 있는데 결혼식 당일이잖아요. 결혼식 당일날 신부가 웨딩드레스도 준비하고 뭐 다 준비했습니다. 근데 폐백됐을 한복을 안 갖고 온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집에 갔다 오자니 시간은 안 되고 누구 시키자니 마땅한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신부가 갑자기 그 옆에 있는 주단이 생각나서 야 잠깐만 갔다 올게 하고선 얼추 자기의 몸에 맞는 한복을 준비하러 사러 빌리러 간 겁니다. 근데 예식이 시작됐어요. 헐레벌떡 와봐야지 예식은 사실은 시작되고 좀 망치게 된 거죠. 설령 그렇다고 해도 신랑이 그거 준비 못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결혼식을 망쳐놓냐고 막 할 수 있는 신랑이 있을까? 결혼식 당일인데. 결혼해준 것만도 고마운데. 그러니까 그런 불편함이 있었는데 가만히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준비를 제대로 못했다. 어떻게 보면 기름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 준비를 제대로 못했다. 혹은 그것으로 인해서 졸고 있었다. 이것이 책망의 사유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요, 마태복음 25장에도 이렇습니다. 신랑이 더디 오매 모두가 다 졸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등불을 준비한 다섯 처녀도, 덜 준비를 소홀히 한 다섯 처녀도 신랑이 더디 오는 것으로 인해서 졸기도 하고 자기도 한 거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의 어떤 그 부분들이나 졸고 있었던 것들, 조금 일을 소홀한 것들은 비슷한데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 그 자리를 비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졸더라도 혹은 자더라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좀 완벽하게 못하면 어떻습니까? 뭐 깔끔하게 못하고 퀄리티가 조금 떨어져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그 충성됨이 우리 주님 가운데 굉장히, 우리 주님에겐 굉장히 중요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포도원 주인, 이 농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농부의 자리, 농부로서의 그 소임, 그것에 대해서 소출을 많이 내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나는 이 포도원의 농부야. 난 이 포도원의 주인이 아니라 이 포도원의 농부야라는 사실에 대해서만 깨어있고 그 사실에 대해서만 충성을 다하면 이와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 농부들의 결정적인 실수는 내 자리, 내 역할, 내가 농부라는 자기의 그 정체성과 자리를 망각한 데서부터 이 모든 일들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포도원 농부들만 이 일에 해당되냐? 우리는 이 일에 자유로우냐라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저희 안에 죄성이 있고요. 저희 안에 정말 인간적인 욕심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도 저희의 자리에서 지켜나가다 보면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을 소임을 다해야 되는데 우리의 욕심이 자꾸 커지고 생각들이 자꾸 불의해지다 보면 그 자리에서 어느덧 내가 종된 자리, 내 자리가 아닌 하나님의 자리, 주인의 자리를 노리고 또 그 자리에서 하나님 역할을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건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는 얘기입니다만 제가 가정에서 나름대로 가장이잖아요. 남편이기도 하고 아버지기도 합니다. 그럼 딱 그 자리에 맞게끔만 하면 됩니다. 근데 마치 제 아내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저희 아이들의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제가 모든 것을 관여하려 하고 또 제 마음대로 막 이렇게 이끌려고 하는 부분들이 제한테 있습니다. 근데 그 역할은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제가 그 가정의 가장이라 하더라도 저희 아이의 아버지라 할지라도 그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인데 제가 마치 하나님처럼 그 아이들의 인생의 주인인 마냥 제가 생각하는 대로 제가 계획하는 대로 아이들을 강압하고 막 정말 다그치는 것은 제가 제 자리에 충성하지 못하고 제 자리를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디 가정에서만 그렇겠습니까? 제가 뭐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는 안 새겠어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제가 발 담근 모든 자리에서 제가 제 자신을 계속해서 경계하고 놓치지 않으면 어느덧 하나님처럼 구는 하나님의 자리를 침범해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 교회 공동체에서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자리, 그 역할에 대해서만 충성 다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답답할 수 있죠. 아우, 왜 저렇게 해? 저거 저렇게 돼야 되는데. 근데 그 영역은 만약에 하나님의 영역이라면 정말 하나님이 하시도록 그 경계를 철저히 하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그러한 신실한 그 자리를 신실하게 지키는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공동체 안에, 우리의 가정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뜻하신 그 선하고 아름다운 계획을 온전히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모두가 그 하나님의 이루신 뜻으로 인해서 우리도 기쁨을 얻고 우리도 유익을 얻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일들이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설 맞았습니다. 이제 가족들도 만나실 텐데요. 가족 간에도 내 자리를 지키는 것에 충성을 다하시고 그로 인해서 가족 간의 기쁨이 가득한 이 명절 기간 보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